북유럽 국가들이 이제 아, 뭐
네.
많이 높죠.
계절 그 이제 기후적인 측면에서 햇빛이 햇빛
계절적인, 음, 음, 기후적인,
아,
일조량이 적고 그러면서 이제 우울감이 되게 크고,
음,
핀란드 같은 경우는 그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로 이제 어, 우울증 환자 중에 약 십오 퍼센트만 치료를 받고 팔십오 퍼센트는 치료를 안 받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심리부검 연구라고 그 연구를 해보니까 실제로 자살 사망자의 이제 죽기 직전에 그, 그분들의 이제 정신적인 어려움들이 한 삼분의 이 정도가 우울증 상태였는데 대부분 치료를 제대로 안 받고 있는 상태였고, 그래서 이제 심리부검에서 경로를 확인해 보니까 우울증 치료를 제대로 안 받는 부분들이 되게 컸다는 거예요.
음. 아, 우울증이요.
예, 그래서 그 우울증 치료를 적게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서 실제로 자살률을 굉장히 많이 낮췄어요.
예.
음,
네.
근데 이제 그, 그 나라들은 이제 핀란드 같은 경우는 사회보장이나 기본적인 어떤 삶에 대한 어떤 안- 사회적 안전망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우울증 경로를 이제 찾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대안들을 마련하다 보니까 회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영국 같은 경우도 이제 영국의 정신보건 시스템이 자살 문제에 주목하면서 국가적으로 자살 예방 전략들을 추진하면서 이런 어떤 정신건강 문제에서 가급적이면 이제 어, 초기에 적기에 치료하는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면서 사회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뒷받침이 되니까 굉장히 아, 자살률이 떨어지는 한 이십 년 동안 어, 한 십칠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그런 어떤 양상들을
음, 음,
오,
보여줬고요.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어, 정신건강 섹터에서 다양한 형태로 어, 자살 예방들이 추진되면서 이제 일정 부분 효과를 냈고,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미국은 어르신 노인 자살이 이제 심각해지면서 노인들의 어떤 사회 참여, 고립되지 않도록 하는 거, 그 다음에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 연결하는 거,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있고요. 다양한 이제 민간단체들도 그에 맞춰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호주나 뭐 이런 나라들도 이제 마찬가지로 영국하고 비슷하게 그런 어, 체계적인 어떤 정신건강과 자살 예방을 접목한 접근들을 이제 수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일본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아시아권으로 다 오면서는 우울증 경로를 막는 것만으로는
네.
음, 어렵죠.
자살 문제를 해결하기 없다라고 해서
맞아요.
오, 그런가요?
예, 자살 위기 대책들을 어, 새롭게 어, 가져가면서 판을 바꾸죠.
네.
이제 우울증 전략은 북유럽이나 이런 유럽권의 나라들에서는 효과가 있을지 모르지만 아시아권의 이제 자살 문제에는 정신건강 문제뿐 아니라 신체 건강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사회관계의 문제, 가족 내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어, 실직 이후에 고립되는 어떤 경제적인 어떤 위기 이런 것들이 너무나 복합적으로 있어서
어, 음.
음,
자살자들의 유형들을 나누고 지역별 특성들을 이제 고려해서 종합적인 자살 예방 대책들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효과를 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뉴질랜드나 이런 쪽에서도 이제 지역사회 공동체 차원의 자살 예방 노력이 정신건강뿐만 아니라 다양한 차원에서 다학제적으로 같이 협력해서 이루어져야지만 효과가 있다. 특히 지역사회에서 종교나 이런 이제 그 같이 지역사회와 함께 있는 이런 조직들이 연동이 돼서 지역사회에서 튼튼하게 자살 예방 사업에 어, 동력이 되면 굉장히 큰 효과가 있다라는 이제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기반 자살 예방을 구체적으로 그 지역 특성에 맞게 하는 쪽으로 지금은 대부분 나라에서 방향을 이제 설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네.